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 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덧셈 할 건데 일의 자리에서 받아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더하기 한 자릿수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선생님이 지금 칠판에 그림을 그려봤는데 십육 더하기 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십육에 대한 막대를 그려놨어요. 요 토막이 요 앞에 있는 거 처음에 이게 열 조각이 모여있는 거고요. 이렇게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가 모여서 열 개인데 열여섯이니까 여섯 개를 더 그려놨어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래서 총 열여섯 개고 여기 더하기 오가 돼 있네요. 그래서 선생님이 더하기 오니까 여기 다섯 개를 추가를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추가를 해서 다섯 개를 추가를 했더니 선생님 한번 볼게요. 여기 열 개, 그 다음에 여기 또 열 개. 그럼 총 스무 개가 됐는데 스무 개에서 마지막 하나가 있으니까 스물한 개가 됐네요. 그래서 요거의 계산은 스물하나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선생님 이번에는 세로로 한번 써볼게요. 세로로 십육 더하기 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이제 육 더하기 오 하면은 이제 친구들 십일이 나와요. 십일. 그래서 십일인데 십의 자리인 여기랑 십을 더해야 되니까 십일에서 일의 자리인 일은 여기다 써주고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인데 일의 자리는 여기다 써주고 십의 자리는 요 위에다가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앞에 이 십의 자리 일과 여기서 받아 올린 이 일을 두 개를 더해주면 일 더하기 일, 이. 그래서 이십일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림으로 했을 때는 친구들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썼을 때 세로로 계산하면은 받아올림이 있을 땐 십의 자리로 올라가는 경우는 어떻게 하자고요? 요 십의 자리 위에 숫자에다 써서 십의 자리에 있는 숫자와 더해서 밑에 십의 자리에 있는 숫자를 쓰자. 이렇게 하면은 받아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더하기 한 자릿수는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친구들 연습 잘하고 선생님이랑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